안녕하세요, 장난감황제입니다. 저희 보물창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만난 보물은요, 바로 터닝메카드W. 자, 신제품이 되겠습니다. 신제품 드디어 나왔습니다. 바로 터닝메카드W 어, 주니어 타나토스. 타나토스는 어, 뭐였죠? 타나토스는 에반의 동생 반다인에게 강제로 생성하지만 아무튼 시꺼먼 타나토스. 자, 타나토스가 이렇게 멋있게 나왔습니다. 에이치지 시리즈보다 작게 나온 게 바로 주니어인데요. 이번에는 슈마. 자, 슈마는 자, 스피드의 황제죠. 자, 이렇게 변신할 수 있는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자, 하나씩 볼까요? 여기는 슈마. 자, 슈마는 이렇게 자, 일반 어, 터닝메카드보다 훨씬 크고요. 한 두 배 정도 크고요. 세 배 가까이 크겠네요. 에이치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입니다. 주니어 슈마. 가격이 지금 안 적혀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한 어, 이것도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타나토스. 자, 타나토스는 자, 검정색 일색인데요. 자, 아주 정열적인 모드죠. 로봇 모드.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어? 뒤에는 똑같구나. 슈마하고 타나토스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터닝메카드 더블유 엑스. X는 에반게리온 같이 생긴, 자, 악마같이 생긴 로봇인데요. 자, 터닝메카드 일 편에서 나왔지만 이 편에서도 다시 나왔습니다. 저기 W라 써있잖아요. 그리고 이번엔 자, 터닝메카드, 터닝메카드 W 그리폰, 그리고 스핑크스. 그리폰은 자, 그리폰이라는 어, 독수리 얼굴과 사자의 몸을 한 그런 괴물인데요. 여기 이렇게 스핑크스하고 합쳐지면 합쳐져서 그리핑크스가 됩니다. 여기는 또 스핑크스. 스핑크스는 이집트의 스핑크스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변신하면 합체하면은 자, 그리핑크스가 됩니다. 여기는 요타.